영업인들을 위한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간추린 아침 뉴스입니다. 채널 팔로우하면 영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 매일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용산에서 팔십일 분간 면담했지만 결국 성과 없이 빈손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한 대표는 이 자리에서 김건희 여사 문제와 관련해 삼 대 조치에 대해 직접 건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이월 독일 덴마크 순방을 돌연 연기하면서 발생한 위약금이 앞서 전해드린 것보다 늘어나 최소 팔억 육천만 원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순방에 동행하는 기업 등이 현지에서 체결하기로 한 엠오유도 쉰 개에 달했던 것으로 드러나 실제 피해는 집계된 것보다 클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국회에 나온 강혜경 씨가 공개한 통화 녹취로 이 년 전 보궐선거와 관련한 새로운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던 이준석 의원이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도움을 줬다고 명태균 씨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이준석 의원과 당시 국민의힘 공천을 맡았던 윤상현 의원은 의혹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매주 서울 도심에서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를 열고 있는 시민단체의 회원 명단을 경찰이 최근 강제 수사를 통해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단체 측은 무리한 수사로 정권 반대 단체의 재갈을 물리려고 한다며 반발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이었지만 북한의 러시아 파병이 공식화하자 우리 정부도 살상무기 지원과 군사요원을 파견하는 등 대응 조치를 검토 중이며 동시에 접경 지역에서는 우리 군이 북한의 러시아 파병 소식을 알리는 대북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지에서 근무지를 이탈한 북한 군인 열여덟 명이 모두 붙잡혔다고 우크라이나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우크라이나군 고위 소식통을 인용해 무단 이탈한 북한 병사들이 원래 위치에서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러시아 당국에 의해 발견돼 붙잡힌 뒤 구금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의 우크라이나전 파병에 대해 공식 확인을 미루고 있는 미국 백악관은 며칠 내로 조사 결과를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파병이 만약 사실이라면 위험하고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평가하면서 이 모든 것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점점 더 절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낡은 발전 시설과 경제난 속에 잦은 정전을 겪는 쿠바에서 이번엔 국가 전체에 전기가 끊기는 국가 전력망 붕괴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수백만 명이 휴대전화 불빛과 촛불에 의지해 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쿠바는 북한, 이란 등과 함께 미국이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한 나라로 각종 무역 제재 등을 받고 있습니다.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유영재 씨가 전처인 배우 선우은숙 씨의 친언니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지난 십팔 일 친족관계에 의한 강제추행 혐의로 유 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지난 사월 선우은숙의 친언니가 고소장을 접수한 지 여섯 개월 만입니다. 초소형 카메라 수입이 늘면서 불법 촬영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카메라 등을 이용한 불법 촬영 적발 건수는 오천삼백이십삼 건으로 하루 평균 십구 점 사 건꼴로 범죄가 발생했고 디지털 성범죄물 삭제 요청 건수 역시 이천이십 년 십오만 건에서 지난해 이십사만 건으로 늘었습니다. 뼈나 지방의 줄기세포를 채취해서 무릎에 주사하는 줄기세포 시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난해 신의료기술로 인정받은 뒤 이걸 시술하는 병원도 많아졌는데요. 그런데 시술 효과는 물론 수백만 원의 비용을 실손보험으로 처리하는 문제를 놓고 과잉 진료라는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법원이 경영권 분쟁을 겪으며 자기 주식을 공개 매수하기로 한 고려아연 손을 들어줬습니다.
고려아연의 자사주 매입이 업무상 배임이나 위법 행위라 단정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공개 매수는 예정대로 내일까지 진행되는데 공개 매수 이후에도 경영권 분쟁은 장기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가 상승세가 어느 정도 둔화됐다지만 채소와 같은 먹거리 물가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김밥의 핵심인 김 가격은 올해 초보다 약 이십구 퍼센트 올랐고 주요 재료인 시금치는 이백이십오 퍼센트, 당근은 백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때문에 간단하고 든든한 한 끼의 대명사 김밥을 판매하는 업장이 지난 사 년 동안 천 곳 넘게 폐업했습니다. 경기 불황으로 자영업이 침체한 가운데 철물점만 호황을 누린다고 합니다. 전국 철물점 수는 구천백칠 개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예순네 곳 증가하는 등 매년 늘고 있습니다. 타일, 페인트 등 인테리어 용품과 전기전선, 철사와 같은 잡화까지 대부분 유통기한이 없어 경기를 덜 타는 업종으로 알려져 중장년층 창업이 꾸준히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자영업자의 퇴직금 역할을 하는 노란우산공제를 담보로 돈을 빌리는 사람들이 최근 크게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삼 배나 넘게 늘어났습니다. 코로나 때 받은 대출 만기가 지난해부터 집중됐는데 내수는 회복되지 못하면서 어려움이 가중된 겁니다. 자영업자들의 위기가 더 심각해졌다는 분석입니다. 이중근 신임 대한노인회장이 노인 기준 연령을 지금보다 열 살 많은 칠십오 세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노인 인구는 일천만 명이지만 이천오십 년에는 이천만 명으로 생산 인구가 없어질 거라는 우려가 있다면서 노인 숫자를 적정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가을 전어는 어획량 감소로 가격이 일 년 전보다 이 배에서 삼 배까지 상승했습니다. 전어는 천사백이십칠 도 사이 수온대에서 서식하는데 지난 팔월 폭염 영향으로 평균 해수면 온도가 이십팔 도를 기록하면서 적정 수온대를 넘어선 겁니다. 시장뿐 아니라 대형마트에서도 전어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아예 겨울 상품인 방어를 확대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이 없으면 공사를 진행하기 어렵다는 말이 나올 만큼 외국인 노동자의 수가 늘고 있습니다. 전문직 노동자도 해외에서 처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체류하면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서 관리의 영역 내에서 활용하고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최근 인천 계양을 시작으로 내년부터 삼 기 신도시에 대한 본 청약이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런데 신도시 중 한 곳인 고양 창릉지구 조성계획에 차질이 생긴 걸로 확인됐습니다. 부지 안에 있는 군사시설 이전 문제가 뒤늦게 드러난 겁니다. 축구 국가대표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선수가 결혼 사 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이혼을 결심해 각자의 길에서 서로를 응원하기로 했고 더불어 부모로서 아이를 일 순위로 두고 최선을 다할 것임을 밝혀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결혼했고 슬하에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삼십일 년 만에 성사된 프로야구 케이아이에이와 삼성의 한국 시리즈가 시작과 동시에 뜻밖의 변수를 만났습니다. 삼성이 한 점 앞선 육 회 초 내리는 비 때문에 경기를 중단하고 다음날로 미루는 서스펜디드 게임이 선언된 건데요. 포스트 시즌을 통틀어 경기 진행 중 유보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설경구, 장동건, 김희애 주연의 영화 보통의 가족이 개봉 첫 주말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누적 관객 수 칠백사십만을 넘기며 주말 관객 오 주 연속 일 위를 지켰던 베테랑이는 이 위를 기록했고 삼 위는 와일드 로봇이 차지했습니다. 보통의 가족은 엘리트로 불리는 두 가정이 자녀의 범죄 사실을 직면한 뒤 무너져가는 모습을 담은 작품입니다. 가왕 조용필이 십일 년 만에 스무 번째 정규 음반 이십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공개되는 새 앨범의 타이틀곡은 그래도 돼로 뮤직비디오에는 배우 박근형과 전미도 등이 출연했습니다.
앞서 조용필은 신보 발매 소식을 알리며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이십 집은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에 완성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남해안에 백 이상, 제주도에 팔십 이상의 큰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최고 삼십 안팎의 장대비가 세차게 쏟아지겠습니다. 그 밖에 중부는 최고 육십 정도가 전망되고 이번 비는 내일 오전 서쪽 지역부터 차차 물러가겠습니다.